아이고, 오늘은 또 아침부터 뭘 또 열심히 찍고 또 뭘 또 그렇게 연구를 하세요?
<laughs> 오늘 광량 테스트예요. 새로운 제품 만들어 가지고 룩스 광량이 얼마 나오는지, 이 식물 키울 때 이 광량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광량을 전혀 무시하시더라고. 좋네요. 한 2000 룩스 이상 나오네. Thank you, thank you.
아, 그래요?
잘 만들었어야죠.
실내에서 몇 룩스 정도 돼야지 식물 키우는 게 가능할까요? 보통 여기 손님들 오셔서 화분 갖고 오시면 식물이 많이 망가져 가지고 오잖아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식물 키울 때 분갈이도 중요하고 토양도 중요하지만 식물은 햇빛, 물, 공기, 획이 필요하잖아요. 광량 정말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광량을 생각 안 하세요. 음지에 강한 식물, 그러니까 그늘에서 식물이 잘 자란지 알아요. 아니에요. 광량이 부족하면 광합성 작용을 못하니까 식물이 자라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광량 정말 중요하거든요. 오늘 나 팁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핸드폰에 어플 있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요, 라이트 미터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거 다운 받으셔가지고요, 체크를 하시면 이런 어플이 나옵니다.
아, 이거 어플 광고 이렇게 막 해도 돼요?
뭐 돈 받는 거 아니니까 상관없겠죠. 이게 정확한 건 아닌데 그래도 대략적인 광량은 체크를 해줍니다. 지금 룩스 나오죠?
여기서 아우, 하우스인데 1300밖에 안 나와요?
이제 눕히면 더 많이 나오죠. 이렇게 눕히면 한 3000 룩스, 한 3500 룩스 나오네요 지금.
아하. 아, 그렇군요.
이게 실외에 밖에 나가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아, 네, 좋아요.
따라오세요.
아, 오늘 날이 엄청 좋아요.
볼게요.
네네.
어떠세요? 지금 한 10만 룩스 나오죠?
와, 밖은 10만 룩스네요.
통상적으로 노지에서 10만 룩스에서 자란 식물들이 많죠. 이 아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우스 안쪽으로 따라오세요. 자, 어떠세요?
어머나, 잠깐 들어왔더니 4000.
4000 룩스, 5000 룩스 나오죠? 이 아이는 현재 하우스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네네네.
저희 하우스가 이제 카시미르 온식이긴 한데 5000 룩스 안 나오죠. 좀 내려볼게요.
어머, 그러네요.
그죠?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밖에서 10만 룩스, 하우스 안에 들어오면 5000 룩스인데 아파트에서 실내 창가 쪽에는 한 5000 룩스 나옵니다만은 창가에서 거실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1000 룩스 이하가 나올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네네.
그러니까 1000 룩스 이하가 되면 광합성 작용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버티는 거지 잘 자라는 건 아니에요.
어떠세요? 룩스 체크하니까 재밌죠?
아, 네, 그러네요.
내가 키우고자 하는 식물이 놓이는 위치에 이 어플 깔아 보시고요. 한번 체크를 해 보세요. 몇 룩스가 나오는지. 그리고 생각을 한번 더 해보세요. 식물한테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위치인지 최악의 위치인지 확인하시고요. 1000룩스 이상 나오기를 기대하고 식물을 키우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니, 세상에 저게 뭐예요? 아니, 무슨 전파사를 하세요? 어머, 등이 몇 개야?
보실래요? 얘는 이제 식물 등이라거든요. 식물 전구인데 켜볼게요. 종류 굉장히 많죠. 정말 많은 등을 가지고 있어요. 현재 여기 실내가 8000 룩스 나오거든요.
아니, 식물병원에서. 네.
해볼게요. 얼마나 나오는지. 4만 룩스, 2만 룩스 나오죠. 실내인데도 그렇습니다.
아니, 식물병원에서 이거는 저희 무슨 전국 가게처럼.
<laughs> 식물에는요, 광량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광량이 부족하니까 이 광량 보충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따라서 식물이 살고 죽고 판가름이 나요. 그래서 정말 세계 각국의 여러 가지 식물 종으로 가져와서 제가 키우고 있는 식물과 데이터가 아니고요, 실제로 적용을 시켜보는 중이에요. 어떤 제품이 가장 좋고 어떤 제품이 잘 어울릴 것인가.
아직은 연구 중이라는 거죠?
끊임없이 거의 데이터는 나왔습니다. 이제 저희 바이오월과 이 식물 전구의 콜라보를 지금 만드는 중입니다. 제품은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좋은 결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해 볼게요.
네네. 이렇게 줘, 이렇게 줘, 이렇게 줘야 되나.
오늘도 뭔가 또 바쁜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나갈 물건이에요.
오, 물건 주문이 들어왔어요?
밥이, 아이고.
언제 나가요?
내일 나갈 물건이에요.
아니, 내일 나갈 건데 오늘 심어도 돼요?
네, 그럼요.
너무 쉽게 꽂아서.
이거 원래 쉬운 거예요. 이렇게 안 어려워요. 그냥 꼽으면 돼요.
아, 그래도 잘 살아요?
네. 하나 더, 하나 더 주세요. 끝. 이제 청수.
이 식물은 흔히 볼 수 있는 식물은 아닌 것 같은데 이름이 무슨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훌란데시아라고 그래요. 훌란데시아. 훌란데시아라는 식물이고요. 음지에 강한 식물이면서 수직정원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 좀 가격이 있죠. 좀 포인트로 심을 거예요. 끝.
아니, 형광 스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식물인데 훌라는 쉽게 볼 수 있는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꽃이 빨간 꽃이 필 거고요. 피고 나면은 엄마는 죽고 새끼가 다시 나와서 다시 자리를 잡을 겁니다.
오, 아, 식물이 참 멋진 것 같아요.
네.
지금 꽂고 있는 식물은 무슨 식물이에요?
쉐플레라라는 식물이고요. 쉐플레라, 홍콩이라 얘기를 하죠. 잘 보시면 이 아이는 그냥 꼽는 걸로 식지가 끝납니다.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열리죠.
네, 네.
뿌리에 숨 쉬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꼽아서 보시면 이렇게 그냥 넣는 걸로 식지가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꽂아놓으면 여기서 살아요?
잘 자라죠. 너무 잘 커서 문제죠.
아, 너무 신기해요.
너무 잘 커서 문제죠. 뿌리가 썩는 이유는요, 뿌리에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썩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는 잘 보시면 토양이 있거든요.
네.
토양을 시중에 이쪽으로 있는 화분을 포장을 해서 이 사이사이에 뿌리가 나올 거예요.
네, 네.
뿌리가 나온 아이를 이제 포장을 하면, 전에는 저희가 이걸 이대로 심었었어요. 넣을 때, 집어넣을 때 뿌리가 망가졌는데 지금은 이렇게 포장을 해서 케이스가 딱딱하니까 나온 뿌리가 이 사이사이에 나와서 그 뿌리가 종이에 안착을 할 거예요.
아, 그 뿌리가 나와서 요 사이사이로 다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이 종이 식생보드는 배양토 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식생보드는 배양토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렇게 꼽았다가 위치를 바꾸고 싶으시면 그냥 뽑으시면 돼요.
너무 쉬워 보여요.
다시 옮기시면 되고요. 또 좀 식상하다 하면 뽑으셔가지고 옮기셔도 돼요. 이렇게. 너무 쉽죠?
아, 너무 쉬워 보여요.
이게 우리 그린스쿨 할 때 학생들이 직접 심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게, 네.
초등학생들이. 너무 쉽죠? 너무 쉽게 꼽죠?
아니, 너무 빨리 꼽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식물도요, 앞뒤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냥 꼽는 거 아니에요. 다 보고 하는 거예요. 식물 상태가 너무 좋네요. 너무 이쁘죠?
아, 너무 예뻐요.
칼라가.
그 식물은 무슨 식물이에요?
이건 마블 스킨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좀 칼라가 있죠. 일반 청스킨하고는 약간 다르죠. 칼라가 있죠.
아니, 스킨이 종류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많죠, 종류가.
연두색으로 보이는 거는 형광 스킨이라고 그러고, 지금 꽂는 거는, 네.
얘는 형광 스킨이고요. 이제 그림 좀 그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쁘게.
식물이 엄청 건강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시스템이 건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뿌리 보이시나요?
오, 밖으로 다 나왔어요.
그렇죠? 뿌리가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준 시스템이에요. 이거 둘러볼게요. 둘러볼까요, 한번?
잔뿌리가.
네. 이렇게 나와 있죠.
<gasps> 오,
찍어보세요. 이 뿌리는요, 여기 솜털 모양의 뿌리가 가장 중요한 뿌리예요.
네네네. 거기서 미세먼지 제거를 하니까요.
그렇죠. 이 잔뿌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시스템이 돼 있어요. 이 아이를 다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이 종이에 심어주면 이 뿌리가 종이 사이사이에 자리를 딱 잡으면 식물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아, 그러네요.
적정한 수분 유지하고 있으면서 바람은 통하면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식물은 이파리에서 나오는 증산작용과 이 종이에서 나오는 증발작용으로 인해서 굉장히 건강해집니다.
너무 멋져요.
그죠? 다 심었어요. 이제 새로운 주인을 찾아갑니다. 다 심었어요.
아, 고생하셨어요.
어떠세요?
멋있어요.
라인도 이쁘고요.
아, 네.
포인트 꼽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식물이 현재 살아있어요. 이 살아있는 식물이 고객한테 가서 끝까지 건강하게 잘 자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자랍니다. 그리고 바이오월 허니가 장점이 있어요. 뭘까요?
뭘까요?
이 아이는요, 이사 가실 때 그냥 들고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가벼워요?
아주 그리고 얘는 굉장히 가벼워요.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봄 됐으니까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가구 바꾸시잖아요. 위치를 그때그때 옮길 수가 있어요.